지금 이 뉴스 보시면 내일 우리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야 하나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태어난 지 1년도 안 된 어린아이들을 학대한 어린이집 원장이 경찰에 적발됐는데요. 전직 교사들의 증언이 충격적입니다.
아이의 뺨을 가차없이 때립니다. 쥐어박는 건 기본이고 한 아이를 붙잡아 다른 아이 머리에 부딪힙니다.
그냥 고. 결제. 아, 이거 돌려고요?
모두 보육교사가 그런 겁니다. 서울의 한 어린이집. 이곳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
또 빨갛게 쫙 이렇게 피가 이렇게 새서 막 숨을 못 쉬는 거예요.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걸 보고 또 막 웃어요. 웃고 빨리 사먹어, 빨리 처먹어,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.
말을 듣지 않으면 머리를 짓이기기까지 합니다. 우는 아이들에겐 더 혹독했습니다. 하지만 원장은 학대는 없었다고 부인합니다.
긴장감이 있는 날이 있잖아요. 같은 애기를 보더라도. 뭐 이렇게 내가 혼자 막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은 뭐 거기다가 조금 맞추면 호구 생기게 한다.